적입니다. CoSpaces 기본 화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CoSpaces 만들기를 클릭한 후에 3D 환경의 Empty Scene을 눌러보겠습니다. 화면이 생성됩니다. 기본 화면 구성은 이 그림과 같습니다. 중앙에 카메라가 놓여 있고 왼쪽 상단과 하단에 간단한 메뉴바가 있는 화면입니다. 아래쪽에 라이브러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를 눌러보면 아래와 같은 창이 뜹니다. 이곳에서 필요한 object를 찾은 후에 화면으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업로드입니다. 이곳에서는 CoSpaces Edu에서 제공하지 않는 3D 모델, 비디오, 소리, 이미지 등의 파일을 업로드하여 공간을 꾸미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배경입니다. 이곳에서는 공간의 배경, 화면, 색상, 바닥 이미지, 배경 음악 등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배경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특정 배경으로 화면을 꾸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효과에서 다양한 효과들을 통해 화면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필터는 화면의 색상을 변경하실 수 있고요. 바닥 이미지에는 원하는 이미지를 업로드 시켜 바닥을 꾸밀 수 있습니다. 배경음악에는 이 공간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에서는 장면과 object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그림처럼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은 장면입니다. 다양한 장면 목록을 한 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장면을 한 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이것은 각 장면에 사용된 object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에는 이렇게 가져다 대면 object의 위치가 화면에서 표시됩니다. 화면 위쪽에 처음으로를 눌러주시면 내 CoSpaces 만들기로 돌아갑니다. 취소하기와 다시하기는 진행했던 작업을 취소하거나 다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석 기능입니다. 자석 기능에서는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에 붙이기와 격자에 맞추기 기능입니다. 격자에 맞추기를 체크하면 화면 아래쪽에 이렇게 격자 무늬의 배열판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0.25로 맞춰져 있는데요. Object를 움직였을 때 object가 자동으로 격자의 중앙에 배치가 됩니다. 격자 맞추기를 0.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와 같이 격자가 더 세밀해집니다. 이번에는 격자를 1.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격자를 없애게 되면 화면 아래쪽에 격자 무늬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의 붙이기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두 개의 object를 붙일 때 사용합니다. 화면을 구상하다 보면 두 개의 object를 붙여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때 아이템의 붙이기를 사용하면 손쉽게 두 object를 붙일 수 있습니다. 기능을 체크해 놓은 두 object를 가까이 하면 자동으로 붙여집니다. 한번 저는 지금 여기 있는 이 강아지에게 모자를 한번 씌워줘 보겠습니다. 아이템의 붙이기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로 모자를 가져가면 붙지 않습니다. 위치를 변경하고 가까이 대봐도 붙지 않습니다. 아이템의 붙이기를 사용하면 손쉽게 두 object를 붙일 수 있습니다. 기능을 체크해 놓은 뒤 두 object를 가까이 하면 자동으로 붙여집니다. 단축키 Shift S를 통해 object를 붙여야 하는 상황과 붙이지 않는 상황을 손쉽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유 기능입니다. 만든 작품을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비공개 공유와 갤러리에 공유하기가 있습니다. 비공개 공유는 링크 주소를 공유받은 사람만 작품을 볼 수 있게 합니다. 갤러리에 공유하기는 만든 작품을 코스페이시스 갤러리에 공유하는 기능입니다. 무료 체험판에서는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코드 기능입니다. 코스페이시스 에듀의 큰 장점입니다. Object와 장면을 코딩하여 다채로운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코딩하고자 하는 object를 마우스 왼쪽으로 두 번 클릭 혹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한 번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뜹니다. 그 이후 코드를 눌러주시고 코블록스에서 사용하기를 체크하셔야 코블록스에서 그 objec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코드와 물리 효과를 통해 두 물체가 부딪혔을 때 생기는 반응 등을 가상으로 구현해 볼 수 있습니다. 코스페이시스 에듀에서는 코딩 언어도 블록 코딩 언어, 텍스트 언어를 모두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이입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면 작품이 실행됩니다. 카메라가 설치된 시점에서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렀을 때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카메라 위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눈앞에 강아지가 있을 것입니다.